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건물인가요?
네, 여기
오, 이거 건물이 멋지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레하우 창문이 설치되었고요. 지금 알루미늄 후레싱까지 이렇게 돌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좀 살짝 매립되어 있는 느낌인데, 그 테두리 부분에 전용 후레싱을 지금 감아 놓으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유리 색깔이 우리가 브론즈 컬러를 써요. 브라운 컬러를 쓰면은 로이 코팅 유리가 이제 두 장이 들어가고 가운데에다가 이제 브라운 유리를 넣은 거거든요.
아,
그래서 옆집하고 이제 유리 컬러가 좀 다를 거예요.
그러네요. 뭔가 더 세련된 느낌.
네, 이거는 여기 건설회사에서 요청을 해서 이제 브라운 유리를 해달라고 하면 저희는 이제 브라운 유리를 이제 집어 넣는 겁니다.
그럼 색상은 보통 몇 가지 정도 가능한가요?
저희가 가능한 컬러가 지금 브라운하고 블루, 그린 그 정도인데, 뭐 그린 유리는 요즘에는 잘 안 쓰고요. 대부분은 칼라 유리를 넣어달라고 하면은 브라운 유리가 거의 많이 쓰이고 있어요.
유리에 색상 들어가는 것도 조금 가격 상승 요인이 있나요?
저희가 매입하는 금액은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저희 현장에는 추가적인 비용은 발생시키진 않고 있습니다. 네,
기본 견적 안에 컬러는 원하는 대로 세팅을.
네, 맞춰드리고 있어요.
이 주택은 옥상 부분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
네, 여기는 이제 옥상 부분은 이제 주인분이 사시는 주인 세대, 이제 2, 3층은 이제 임대 세대 그렇게 이루어져 있고 1층은 상가고요. 외장재는 이제 스타코로 마감이 되었고 저희 레하우 창문은 저 게네오의 백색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옆에는 검정색 프레임으로 이제 지어졌고요.
저기 창호에 보면 저기는 난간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저거는 차면 시설입니다.
차면 어떤 용도로 되어 있죠?
옆집이 지어질 예정인 거예요.
아하, 옆집이 나중에 지어지면 서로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은 옆집이 이제 가까이 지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저희 레하우엔 또 방화창도 미리 설치가 됩니다.
되어 있군요.
1.5m 이내에 지어질 경우에.
옆집과의 간격이 1.5m 이내인 경우에는 방화창을 무조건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화재 시에 불이 옆집으로 빨리 번지지 않게끔 방화 성능이 충족되는 창문을 설치해야 됩니다.
네. 창호 설치에도 면허가 필요해요?
네, 창호 면허가 있습니다.
어떤 면허죠? 면허.
법적으로는 창문을 저희가 시공하는 금액이 1,500만 원 이상의 공사를 할 때는 면허를 소지한 업체가 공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창문값이 여기가 1,500만 원 이하의 공사가 나오는 현장은 전국적으로도 거의 없습니다.
없겠죠. 요즘 웬만한 단독주택들도 2천만 원대 공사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1,500만 원 이상의 공사를 할 때는 면허 업체에다 발주를 해야 되고, 만약에 그게 법적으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 또는 5년 이하의 징역형입니다. 그게 발주한 건축주도 처벌 대상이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건축주한테도요.
예, 발주한 건축주도.
아이고.
그러니까 1,500만 원 이하의 공사는 무면허 업체에다도 발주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의 공사는 저희 같은 전문건설 면허를 가진 업체에서 시공을 하는 게 당연한 거고 굉장히 안전합니다.
예비 건축주님들 주택 지으실 때 한번 창호 쪽에 면허 있는 업체인지 아닌지 꼭 체크해 보시고 발주를 넣으셔야 되겠네요.
이제 다음 블럭으로 가시면은 저희가 또 설치한 주택들이 많아요. 얼마나 잘 이게 저희 창문이 잘 어우러지는지 그런 것도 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큰 상가주택에 창호를 설치해 놓고 뿌듯하시겠어요.
저희도 뭐 책임감을 가지고 이 사업에 전념하고 있기 때문에요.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기도 하지만은 제대로 된 창문이 시공된 주택에서 뭐 따뜻하게 잘 지내시는 뭐 건축주분들을 이렇게 생각하면은 많이 뿌듯합니다. 네, 이 주택은 여기 건설회사 대표님께서 이제 사택으로 이용하는 곳이면서 이제 샘플 하우스로도 활용하는 곳이에요. 창문이 다른 집보다도 이제 샘플 하우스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보시면은
여기는 코너창이 두 번 접혀 갖고 <laughs> 양쪽에 저렇게 들어가 있네요.
네, 이쪽하고 이쪽하고. 그래서 여 위에는 이제 슬라이딩 창인데 저거는 유리 난간대까지 저희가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바깥에.
저쪽에 보이는
예, 용인 전시장에 있는 제품이거든요. 저게 유리 난간대 접합 유리 사용해서 난간대 했고요. 저 위에 옥탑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2형 창문, 이제 저 2형이라고 하거든요. 저렇게 저런 창문도 좀 들어갔고요. 그리고 요 옆에도 저희가 설치된 창문이에요.
아, 옆에도요.
네네. <laughs>
진짜 많이 하셨네요.
그리고 저쪽에도 <laughs> 저희가 창문 했고, 저희가 이제 창문 시공하고 나서 실내에도 이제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이제 들어가서 이제 확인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와우, 입구가 완전 럭셔리한데요? 다 세팅된 집 이렇게 방문하시는 것도 기분이 어떠신가요?
저희가 사실은 방문할 일이 많지가 않아요. 저희는 AS가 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완성된 주택에는 들어가 볼 일이 많지는 않았어요, 지금까지.
네네. 중문이 남다른데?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네. 아우.
예, 이제 이 실내는 전문가이신 우버건설 대표님께서 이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제가 좋아하는 레하우 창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레하우 창호가 좋은 이유가 내부에 필름을 안 해도 이 PVC 마감만으로도 타 업체보다는 훨씬 더 고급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별도의 필름 마감을 안 하더라도 이렇게 실내 도장이랑 잘 어울리거든요, 창호 자체가.
그러네요. 지금 벽체 도장이랑 지금 프레임이 딱 조화가 잘 어울리는.
네. 다락에 바닥을 좀 일부 포기를 하고요. 거실에 이제 개방감을 주려고 천장을 이제 오픈을 시켰는데요. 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헤이 구글,
아, 이것도
거실 암막 커튼 열어줘.
암막 커튼도
지금 창 사이즈가, 여기서부터 저기 커튼 사이즈가 한 5m가 넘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사실 실제로 왔다 갔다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동 커튼을 미리 계획을 했고요.
이게 멀바우랑 이 흰색 도장과 레하우 창호의 흰색 프레임이 인테리어적으로 아주 조화가 잘 되네요. 와, 이게 창 폭도 지금 굉장히 넓은데 높이도 지금 2단으로 이렇게 해갖고 굉장히 개방감 있게 설치를 하셨네요.
지금 밖에 공사 중이어가지고 차들이 지금 공사가 많은데요.
그쵸. 저희 굴삭기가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소리가 거의 안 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예, 거의 안 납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기밀감이 좋거든요.
레하우 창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가장 큰 거, 지금까지 말씀드린 뭐 기능, 디자인 이런 거는 당연히 기본이고요. 요즘에 그 건축 법규의 화두가 옆 대지와 그 경계점에 있는 1.5m에 있는 창호들은 다 방화 창호를 쓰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타 메이저 업체들은 방화 창호를 제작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각 대리점에서 거래하는 그 방화 창호 인증을 받은 중소업체들 거를 구매해가지고 그거를 그 메이저 업체 그 창호랑 같이 와서 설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창호 디자인이 이쁘지도 않고 이질감이 들어요. 이 창의 장점이 뭐냐면 이게 방화창이에요. 그냥 디자인 차이가 없습니다. 요 기본적으로 쓰는 이 프레임 자체가 방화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요. 유리만 바꾸면 그 건축법규에서 요구하는 그 방화 인증 성능을 다 낼 수가 있어가지고요. 별도의 다른 디자인의 방화 창호를 안 쓰고 요 일반적인 디자인을 써도 되기 때문에 이 인테리어 통일감도 있고요. 지금 그래서 가장 큰 장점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 타사의 그 창호 같은 경우는 내부에 필름을 안 하면 사실은 뭔가 공사를 하다 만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근데 레하우는 이렇게 별도의 마감이 없어도 질감이 주는 것만 해도 마감의 완성도가 높다. 그래서 저희는 실내 내부에 필름을 별도로 안 입히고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합니다.
요 PVC 프레임이, 지금 저도 가까이에서 만져보니까 굉장히 마감 퀄리티가 좋으네요.
예.
도자기 느낌이에요.
네.
사장님 말씀대로 그 도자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질감이 좋아서 오히려 비용이 이게 더 비싸더라도 아마 필름 안 하고 이걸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여기가 나눠진 이유는요. 지금 건축 법규상 그 창문 개구부가 바닥 마감에서 1.2m 안에 개구부가 있으면 난간을 하게 돼 있어요, 법적으로. 사실 이것도 레하우 창호라서 문제없이 제작을 해주거든요. 사실 기성 다른 제품들은 요 제작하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나눠주는 것도 그래서 저희가 난간 없이 깔끔하게 마감할 수가 있었던 부분입니다.
이것도 예비 건축주님들이 참고하기 좋은 내용이네요.
네.
저희 레하우 창문은요, 디자인은 물론이고 창호의 개방성, 단열 성능, 그리고 이런 방음 성능까지 이런 모든 것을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희 창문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